세 점을 알고 있을 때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정확하게는 세 점의 좌표를 알고 있을 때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인데, 자, 이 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6,2가 되고, 그 다음에 이 점의 좌표가 3,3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 점의 좌표가 1,4, 이렇게 세 점의 좌표가 주어졌을 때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은 우선 이 세 개의 점 중에서 하나를 0으로 바꾸는 거예요. 그러면 만약에 얘를 0으로 이렇게 바꾼다고 치면 이제 평행이동 관점인데, 자, 양쪽에 이제 x하고 y를 각각 빼기 3씩 빼기 3씩 했기 때문에, 자, 여기서 빼기 3을 하면은 여기는 마이너스 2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빼기 3을 하면 1이 되겠고, 그 다음에 여기서 빼기 3을 하면 마이너스 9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빼기 3을 하면 마이너스 1이 되겠죠. 자, 다시 이렇게 좌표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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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평행이동해서 이 좌표가 이렇게 바뀌게 된 거예요. 자, 그렇게 됐을 때 이 삼각형의 넓이는 이제 0, 0을 제외하고 요 두 개를 이렇게 나란하게 한번 써보세요. 물론 머릿속으로 할 수 있으면 하셔도 되고요. 자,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내항과 외항의 곱이 같다처럼 해가지고 이렇게 안쪽을 이렇게 곱하세요. 그러면 여기는 2가 되고 이렇게 바깥쪽의 것도 곱해주시면 마이너스 9가 되죠. 그리고 난 다음에 이 2하고 마이너스 9 중에서 제일 큰 게 2죠. 그래서 큰 거에서 작은 거를 빼는 거예요. 그러면 2에서 빼기 마이너스 9 이렇게 되고요. 이거를 2로 이렇게 나누면 바로 이 삼각형의 넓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계산하면 2분의 11 이렇게 계산하면 세 점의 좌표를 알 때 삼각형의 넓이를 쉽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